오늘은 어저께만 해도 엄청 추웠었는데 날씨가 많이 풀린 것 같습니다. 오늘은 다부동 전적기념관을 어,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부동 전적비 천구백, 천구백오십 년도 어, 육이오가 발발되고 마지막 오십일 년도 이 년 차에 에, 마지막 보루로 어, 이 다부동 전투가 아, 치열했다고 합니다. 그 치열한 다부동 어, 전투지를 한번 살펴보러 왔습니다. 저 멀리 보이는 게 유학산, 이 유학산이고 여기가 계곡인데 이 개울이 피로 물들었다고 합니다. 자, 그 당시에 사용했던 어, 음, 기관포들입니다. 와, 웅장합니다. 이거는 현대식인 것 같고, 아, 저쪽에 보니까 그 당시에 사용하는 어, 탱크. 아, 이거는 팔 인치 자주포입니다. 자주포. 아, 여기는 탱크. <clears throat> 우리 대한민국 그 당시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탱크가 많이 없어서 어, 굉장히 열세에 몰렸다고 합니다. 엠 육십 에이 삼 전차입니다. 아, 이 전차, 와. 아, 전차, 우리의 말로 탱크라고 이야기하는 전차가 무시무시하게 이렇게 예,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수륙 양용 장갑차인 것 같습니다. 장갑차 엠 백십삼 장갑차. 아, 이건 인천 상륙작전 할 때 사용했던 장갑차와 거의가 유사한 것 같습니다.
저희가 정적 기념관이 있고 이 위쪽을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우리는 육이오 때 정말 그야말로 풍전 등화와 같은 마지막 보루 다부동 전적지입니다. 이곳에서는 수많은 군인들이 목숨을 앗아갔고 또 학생들이 여기서 참여를 해서 숭고하게 장렬하게 우리 학생들이 많이 전사한 곳이 이곳 다부동 전투였다고 합니다. 아, 왜 군인들이 이렇게 많이 하는. 그 당시 대한민국 공군이 사용했던 비행기, 아, 이 옆에는 이승만 동상과 누구야? 아, 이 동상을 한번 저도 처음인데 한국 대통령 해리 에스 트루먼, 아, 대통령 트루먼 대통령의 동상입니다. 이분은. 자, 여기를 한번 우리는 바로 여기서 자유세계를 지켜냈다. 자유는 공짜가 아니라 싸워서 가지는 것이다. 그들은 한국인과 미국인으로 살았지만 세계 시민으로서 각자의 생명을 바쳤다. 우리는 여기서 다 함께 흘린 피로 세계의 자유를 지켜낸 이승만 트루먼 대통령에게 경의를 표한다. 야, 아, 이 두 분의 멀리서 한번 보시겠습니다. 두 분의 전적비를. 아, 한쪽은 이승만 대통령, 저 왼쪽에는 트루먼 대통령입니다. 아, 이렇게. 아, 오늘 또 아, 단체로 군인들이 여기 견학을, 견학을 온 것 같습니다. 구급 경찰 추원비도 있고, 아, 다부동 전적 기념관. 아, 많은 사람들이 와서 견학을 하는 것 같습니다. 아, 아, 여기 무슨, 이거는
자유관람 해주세요. 요 인도만 가야 돼요.
비행기다. 와, 이거는 정찰 비행기 같습니다. 전투기가 아니고, 이 전, 아, 전투기인가 합니다. 아, 멋있다. 음. 티 삼십칠 씨 별칭, 미국 세스나사가 개발한 상관이 이제 기초 훈련기로서 제트기의 조종과 기계기술 교육시키도록 고하는 최초의 제트 훈련기. 아, 이 제트 훈련기를 가지고 아, 조종사들이 훈련을 받은 것 같습니다. 아, 저기 보세요. 아, 이게 호크 미사일. 야, 이게 호크 미사일입니다. 아, 좋습니다. 호크 미사일. 저기는 아, 기관총 보이고, 삼십오, 탄두 구경이 삼십오 센티미터. 아, 탄두 중요하고 사십오 킬로그램. 아, 엄청 무겁습니다. 탄두가. 이거는 막 위력이 대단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당시에 헬기. 아, 헬기가 너무너무 멋있다. 헬기 모습. 자, 여기에 기타 그 당시 육이오 때 사용했던 포들의 모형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이 포는 어, 곡사포라고 육이오 당시 북한 보병사단 곡사포 연대에서 사용했던 화기로서 우리 아군의 백오십오 밀리미터 야포와 대등한 성능을 갖고 있으며 과거 소련과 그 위성국에서 보유하고 있던 기본 야전 포병 화기입니다. 이 야포에는 완충기 장치가 포에 붙어 있는 것이 특징이다. 아, 야. 야포 오십칠 밀리미터 직사포, 이거는 육이오 어, 이전부터 우리 한국군의 유일한 포병 화기였으며 북한군이 티 삼십사 전차를 앞세우고 남침했을 때 우리 국군이 이 포로 적에게 대항하며 큰 피해를 주었다. 아, 이 직사포가 없었으면은 어, 이북의 탱크를 우리가 맞이할 수가 없고 또 대적할 무기가 없었다고 합니다. 수류탄이나 뭐 이런 걸 가지고는 직사포 삼십칠 밀리미터도 있고, 자, 주로 이것을 가지고 탱크를 맞이했다고 합니다. 아, 아주 예, 그렇습니다. 야, 이 헬기 어마어마합니다. 헬기 유에이치 아이에이치 헬리콥터입니다. 이, 아, 이 헬기는 미국에서 개발해 베트남전에서 맹활약했던 기종으로 우리나라에는 천구백육십칠 년에 미국 원조로 여섯 대를 도입하였다고 합니다. 이 비행기를. 대공포, 아, 이거는 대공포는 천구백육십이 년 어, 사월 미국에서 생산되어 천구백팔십삼 년 오월 한국군에 도입이 되었으며 이천육 년 이월 현역에서 퇴역한 대공포다. 그러니까 육이오 지나고 난 뒤에 이런 무기들이 지금 한국에 들어왔다고 합니다. 여기는 또 무슨 배야 이거.
팔 킬로미터 간다.
아, 여기가 다부동 전적기념관 실내입니다. 아, 자, 밖에서 그 당시에 사용했던 야포 비행기를 구경했습니다. 실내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는 휴전으로 갑니다. 육군 인해 전수 삼팔선 그리고 인천 상륙까지 적의 후방 침투를 저지하라. 가산산성 전투 오십 년 팔월 십팔일 이십칠일. 그 당시의 모습도 생생하게 야 비춰지는 것 같습니다. 수암산 전투 여기에서는 고변신 삼백이십팔 고지 전투 그 당시의 모습입니다. 자, 바로 이곳이 대구 방어의 관문을 탈환하라 유학산 전투 오십 년 팔월 십삼일 이십삼일 바로 어, 다부동 이곳입니다. 이 전투가 바로 아까 앞에 보이는 것이 유학산 구구 현장 다부동 오십오 일간 치열한 혈전. 예, 오십오 일간 동안 여기는 피로 이 계-, 계곡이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그 당시 사용했던 무기들 한번 구경해 보겠습니다. 총들. 아, 오늘의 우리를 있게 한 가장 평범하면서도 가장 위대했던 당신을 영원히 기억하겠습니다.
군번줄과 철모, 여기 남아있는 계급장. 아, 최대 최대. 자, 이렇게 해서 저 붉은 것은 처음부터 이북군에 다 가고, 요 파란 선, 요 대구만, 포항, 부산 여기만 남겨두고 우리는 이, 이북군에게 모두 다 뺏겼습니다. 전 지역을. 우리는 이 붉은 모두 이북군이 점령을 하였고 대구, 포항, 부산만 남은 이 시, 이 시점, 그야말로 풍전등화와 같은 그 시각에 맥아더 장군이 까만 선이 있죠. 인천 상륙 작전을 성공을 함으로 인해서 아, 전투는 반전이 되었습니다. 이상 어, 다부동 어, 오십오 일간의 치열한 전투지를 찾아와서 견학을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그 당시 치열했던 전투지가 바로 이 앞이며, 저 앞에 보이는 산, 또 이쪽으로 해서 보면은 우측에 저쪽이 바로 대구로 넘어가는 마지막 길목입니다. 저 길목을 사수하려고 수없는 사람들이 죽음을 당하였습니다. 우리는 다 두 번 다시 이런 비극적인 에, 바로 저곳입니다. 요, 요 고개를 넘으면은 바로 동명입니다. 그리고 이쪽이 가산 천평으로 넘어가고, 여기가 아, 유학산이고, 이 유학산 넘어가면은 왜관입니다. 이곳에서 그 치열했던 어, 전투, 우리는 절대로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때 이, 이곳을 지휘했던 백선엽 장군의 동상이 바로 옆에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백선엽 장군의 동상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서 봅니다. 와, 바로 저기 아까 봤던 트루만 대통령과 이승만 대통령의 모습 동상 보입니다. 아, 그 유명했던 다부동 전투를 지휘했던 백선엽 장군입니다. 동상입니다. 이야, 한번 보겠습니다. 너무 멋있다. 백선엽 장군의 동상. 한번 보겠습니다. 어떻게 되어 있는가. 백선엽 장군, 대한민국 최초의 사성 장군이었습니다. 조국이 없으면 우리도 없다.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다. 내가 앞장서서 싸울 테니 내가 물러나면 나를 사라. 다부동 전투 중에서 이렇게 죽음을 앞둔 각오를 하고 자, 다부동 음, 전투를 지켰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날 이 백선엽 장군의 동상이 다부동 전투에 엄청스럽게 우뚝 선 그 모습이 우리를 감탄하게 합니다. 대한민국 최초의 사성장군 백선엽 장군 동상입니다. 다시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이상 어, 다부동 어, 전적지 둘러보았습니다. 아, 이곳에 와서 오십오 일간, 오십오 일간의 다부동에서 치열했던 전적지를, 현장을 살펴보고 우리는 전쟁의 무서움을 다시 한번 실감하게 됩니다. 두 번 다시는 이런, 어, 아픈 민족끼리의 에, 싸움은 없어야 되리라고 생각을 하면서, 어, 다부동 전적비 견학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